긴장하지 마. 사람은 나 괜찮아. 천천히 해봐.
여보, 일 잘 다 다녀왔어요?
그럼 자기 보고 싶어서 한 달음에 달려왔지.
여보, 찌개 맛있게 끓여놨으니까요. 밥 맛있게 드시고 그 향기랑 중기랑 민기랑 좀 놀아주세요.
어허, 여자가 남자가 지금 퇴근해 왔는데 무슨 소리야? 물 먼저 떠와. 물 떠와.
알았어요.
어, 밥은 <laughs> 밥은
아, 저 결혼했어요.
이게 뭐야 이게? 성민이 아버지 라면 안 봤어? 해장라면 맛 안 봤냐고? 그 맛을 어떻게 아우 잊을 수가 없어. 성민 아버지 나랑 내일 좀 만나. 성민 아버지의 맛을 잊을 수가 없어. 아이, 밥 이거 마시고 다시 그냥 그 소식 못 봤어. 오늘 파파스데이인가 그거 한다는데 이 성민이 아버지 오고 인우 아버지도 왔대야. 그리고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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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저 현수 아버지가 왔다는데 그 양반이 마술을 한디야. 빨리 치워. 거기 가야 돼.
아, 다른 아빠는 다 왔는데 당신만 안 왔어 오늘.
그런 걸 말로 하면 어떡해. 내 성격 몰라. 나는 남자 중에 상남자야. 집어치워. 일단 인우 아버지, 현수 아버지, 성민이 아버지 보고 싶어. 집 챙겨. 빨리 가게.
나도 몰라.
네, 저희 가정 이렇게 행복하게 산답니다. 감사합니다.